산업디자인 전공은 미래사회가 지향하는 사회적 스펙트럼에 대한 연구와 이해를 바탕으로 일상생활을 하면서 사용하는 모든 사물을 디자인의 대상으로 삼고 있는 전공입니다. 작게는 액세서리, 리빙 제품부터 가구, 인간의 행태를 연구 분석해야 하는 자동차까지 다양한 범주를 어우르는 분야입니다. 저희 산업디자인 전공은 협업이라는 것이 필수 불가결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위해 공대와의 협업, 엔지니어 개발자들의 피드백 등을 활발히 운영하고 있다는 것이 저희 과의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삼천리 자전거와 함께한 전동 킥보드 디자인 산학협력 프로젝트에서 1학년 새내기였던 당시에 3, 4학년 선배들과 선의의 경쟁 끝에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또 유명 행사에 참관하는 기회나 현장 전문가들의 초청 강연과 세미나들이 지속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의 롤 모델인 이안 칼럼 디자이너님을 직접 만나 뵙고 말씀을 나누며 제 열정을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은 정말 흔치 않은 기회였기에 소중했었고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이러한 기회들이 제가 미래에 꿈꾸고 있는 일들을 더욱 구체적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졸업 후에 리빙 제품, 전자제품 디자이너, 주얼리 마케팅, 디자인 브랜드 런칭, 공방, 자동차 디자이너, 3D modeler 등으로 진출이 가능합니다.